자, 알겠습니다.
예, 신발을.
지금 무청을 말리기 위해서 아, 엮을 겁니다. 저게 엮어주는데 옛날에 저렇게 집으로다가 엮어서 처마 밑에 이렇게 매달아 놨잖아요. 그 방법으로 묶을 거예요. 얼마나 잘 묶는지 보겠습니다. <laughs> 언제 배웠어요?
보고, 없고, 보고, 보고, 그때만 배우면.
어깨 너머로? <laughs> 어제 무를 좀 따듬었거든요. 무 따듬고 나머지 무청들을 전부 다 이렇게 잘라서 여기 모아놨어요. 이게 무청이 마르면 바로 무 시래기, 시래기가 되는 거예요. 시래기. 이 시래기 가면 쓰레기 가면 안 된다. 시래기. <laughs>
그래서 이제, 그래서 이제 연결해서 지금 집으로.
어. 아, 그렇게 연결해서 좀 잡아줄까요? 이렇게?
에,
아, 필요 없어요? <laughs> 보조는 필요 없다. 혼자서도 할 수 있다. <laughs> 자, 음, 아, 어제보다 좀 나은 것 같네요. 어제보다 영 낫다. 그래도 어제 한번 해봤다고 낫네. 이게, 아, 옛날에 마늘을 엮었던 방식, 맨 그때도 맨 이 무청 이거 시래기 같은 거 말릴 때 이렇게 묶었겠죠. 맨 묶는 방법이 다들 똑같은가 봐요. 저희 동네 형님이 요번에 마늘 축제 때 이렇게 마늘을 엮어서 양쪽으로, 이거 똑같은 방법이에요. 이 방법으로 마늘을 엮었거든요. 그래서 일 등을 했습니다. 상금 오십만 원. 혹시 내년에 마늘 엮기 대회에 나가실 의향은 없으십니까?
식당 하나 하나, 씨.
<laughs> 아니, 이렇게 연습해서 나가면 일 등 하겠는데요? 안 돼?
뭐라,
<laughs>
아직 뭐,
우리 아버님 같으면 일 등 할 건데. 우리 아버님 손 진짜 손이 맵거든요. 진짜 뭐 하시는 거 잘하시는데. 그런 것도 조금은 유전이 되나 봐요. 어? 이게 한번 그냥 한번 엮더니만 어제 보니까 좀 엮더라고요. 오늘은 조금 더 어제보다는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 어, 근데 이 밑에 좀 너무 적지 않아요? 끝에 거? 어, 꼭 세 갈래 세 갈래다, 그쵸? 한번 내리고 위로 올리고 또 하나 내리고 번갈아 가면서 그렇게 되네. 무도 보관하려면 어차피 무청을 이렇게 잘라줘야 되는데요. 살짝이 진짜 위에 거를 살짝이만 잘라줘야 그래도 이 무청이 붙어 있을 정도로 딱 잘라줘야 아, 무가 이렇게 수분도 좀 막아주고 그쪽으로 자꾸 크려는 습성이 있잖아요. 자꾸 내가 커야 되는데 이러면서 또 막아, 막아주는 거죠, 한마디로. 이 무청이 아, 무시래기, 무시래기. <laughs> 겨울에 이게 자연적으로 바람 치가지고 말려면은 아, 노릇노릇해져요. 그러면 푹 삶아가지고 어, 된장에 바락바락 치대가지고 어, 된장국 끓여 놓으면은 된장국보다는 찌개, 찌개로 푹 끓여 놔놓으면은 어, 굉장히 맛있습니다. 자, 이제 그 정도에서 마무리 할 겁니까? 응. 응.
저렇게 해서
이제 됐어.
새끼를 까주나요?
응. 됐어.
음, 반으로 나눠서 어, 새끼를. 옛날에 어르신들은 택택 하면 침을 뱉어가면서 새끼 까는데, 에에 에, 여기 덜 까졌다, 덜 까졌다, 어때, 비었다.
힘들 좀 현재.
꽉 잡아줄까요?
아, 가져라. 이거 좀 이,
아, 요 고개 맞아야 되네. 밑으로 하나가 내려가야 되네.
이렇게, 이렇게 되지.
응, 응, 응. 음. 새끼 꼬기 선수는 뭐 안, 안 되겠다.
이 색깔 아, 된다.
<laughs> 나는 못 가니까 안 꼬지. <laughs> 저렇게 묵지도 안 하고 세세에 넣는 건데도 왜 그게 저렇게 단단해지지? 새끼 꼬는 게. 어, 새끼 표시가 납니다. 지금 새끼 꼬는 표시가 나고 있어요. 조금 뭐 어설프지만 잘한다. 뭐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했는데 잘한다. <laughs> 오.
이거 굉장히 말라야
아, 아, 그렇구나. <laughs> 아, 무청은 그늘에 말려야 된답니다.
하지마, 하지마, 생각해요.
그늘에 어, 산들 바람으로, 바람으로, 자연 바람으로 살랑살랑 들어와서 말려줘야 아, 무청이 제대로 마른답니다. 저렇게 처마 밑에 <laughs> 비 맞을 일은 없고요. 창고 밑이라서 창고 밑에 매달고 있습니다. 어제 이제 몇 개 해놨거든요. 만들어 하나, 아, 많이 해놨네 어제. 이제 시래기 건조장이 됐습니다. 여기 시래, 시래기, 시래기. <laughs>